요? 응? 이거 아닌데? 아, 이거 아니구나. 아까 우리가 봤었던 거 있죠? 요거예요, 요거. 보시면, 예요. 법문구, 아까 법문구 요거요. 여기 있죠, 여기. 면세 농산물 등과 관련하여 공급한 이 문장, 이 문장. 뭐예요? 내가 연어 통조림 그쪽이잖아요. 그 면세 농산물 등 연어죠, 지금. 연어와 관련해서 매출한 그 뜻이에요. 되실까요? 그럼 연어를 매출할 때 기계장치도 같이 매출해요? 아니에요. 그 말은 뭐예요? 낚시. 실제로 이렇게, 요게 최근 문제였어요, 여러분들. 그렇죠? 그래서 면세 농산물, 그 내가 지금 연어 통조림 파는 회사면 연어 통조림 매출과 관련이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. 알죠? 그러니까 기계 매출이 함정 판 거죠, 여러분들. 요 문장이 그래서 요거 때문에 그래요. 요 문장 때문에. 예. 그래서 제외시킨 건 잘했다라는 겁니다. 그 뜻이고. 자, 그리고 여기 있죠. 여러분, 이게 핵심인데 뭐냐면 예정신고 때 의제매입세 30만 원 공제받았다라고 돼 있잖아요. 그럼 이 말은 뭐냐면 내가 여기다 저 예정신고 때 네, 의제 매입 금액이 있었다라는 표현하고 같은 말이에요. 매입액이 있었으니까 30만 원 빼줬겠죠, 나라에서. 매입액이 없는데 30만 원 왜 빼줬겠어요? 요게 핵심이겠죠? 자, 무슨 말인지 입력하면 설명할게요. 다시. 자, 무슨 말인지 해보겠습니다요. 아, 신고서 왜 들어갔어? 자, 의제매입세 공제신고서 들어와요. 날짜는 네, 4월부터 6월. 자, 연어산업 치는 거죠. 자, 취득일자는 2022년 04월 07일. 구분은 계산서. 물품명은 연어. 수량 100. 매입가액 1200만원. 네, 공제율은 102분의 2였죠?
찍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지금 확정 신고니까 여기 아래에다가 한도를 집어 넣으셔야 돼요. 한도. 자, 그러면 한도가 얘가 얼마냐면 일단은 첫 번째 과세표준이 2,400만 원이고요. 그렇죠? 그 다음에 확정분이 얼마냐면 얘가 2,800만 원이잖아요. 500만 원 넣으시면 안 돼요. 2,800만 원. 그럼 조심하실 게 요게 몇 개월치예요? 그렇죠. 요게 3개월치 4월 달부터 6월 달까지의 면세 매입액이잖아요, 여러분들. 여기에다가 어떻게 해줘야 돼요? 1월 달부터 3월 달, 즉 1기 예정신고 기간에 연어 매입액까지 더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그죠? 근데 지금 문제는 안 줬죠? 아까 문제는 이렇게 줬죠? 아까 문제 이렇게 줬어요. 아까 문제는 1기 예정신고 때 의제 매입액 800만 원 있었죠? 그래서 800만 원에다가 104분의 4를 곱하잖아요. 그러면 307692가 나와요. 근데 지금은 뭘 준 거냐면 얘만 딸랑 준 거예요. 그럼 어떻게 하면, 이건 그러면 뭐예요? 얘를 구하란 얘기잖아요. 얘를요. 그럼 어떻게 구할까요? 이항해야죠. 그렇죠? 그래서 이거 자 보시면 이거예요. 뭐냐면 내가 1월 달부터 3월 달까지 매입액이 얼마 있어요? 얼마 있는데 102분의 2를 곱해서 30만 원 공제 받았다. 요 뜻이 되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겠나요? 그러니까 내가 1월 달부터 3월 달까지 연어 매입액이 있었고 그거에 102분의 1을 곱해서 30만 원 받은 게 있다. 그럼 역으로 이거 구해라 그 뜻입니다. 그럼 얘를 이항하면 되겠죠? 얘를 이항합니다. 그럼 나누기 102분의 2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. 어떻게 하면 돼요, 여러분들? 나누기니까 거꾸로 잡으시면 되겠죠? 130만 원 곱하기 102 나누기 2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죠, 여러분들? 나누기가 거꾸로 가잖아요, 여러분들. 그죠? 그래서 계산기로 치시면 되겠죠. 30만 원 곱하기 102. 아이고, 이씨. 10만 원 곱하기 102 나누기 2 하면, 아이고 뭐야.
곱하기 100 나누기 2 하면은 1,530만 원이 추려져요. 되셨나요? 그래서 1,530만 원어치 매입한 금액이 있다, 요 뜻입니다. 1기 예정신고 기간 동안에. 그렇죠? 그럼 1,530만 원을 여기다가 더해야 전체 1월 달부터 6월 달 6개월치 과세 기간에 연어 매입액이 나오겠죠. 되셨나요? 이렇게 하면 2,730만 원? 그죠? 그래서 여기가 2,730만 원으로 바뀌어야 된다라는 게 제일 핵심이었어요, 이때가. 또 2,730, 여기는 산수예요, 여러분들. 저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. 30 이렇게. 그러면 2,600만 원이 한도인데 2,730만 원 6개월치 매입했으니까 미안하지만 한도보다 더 많이 매입했네. 미안하지만 여기밖에 인정을 못하겠다라고 해서 2,600만 원까지만 되는 거예요. 되셨죠? 어? 아닌데 뭐 잘못 입력했나? 맞죠, 맞죠. 깜짝이야. 이렇게 하게 되면 요 공제액은 1월 달부터 6월 달 과세기간 6개월치 공제액이잖아요. 그러면 우리가 1월 달부터 3월 달에 공제받은 게 30만 원 있죠. 그걸 여기에서 뺍니다. 빼요. 그래서 요게 209803이 내가 4월 달부터 6월 달 확정신고 때 추가로 공제받을 게 되는 겁니다. 핵심이 요거였어요. 요거 매입액 구하는 거요. 되시겠어요? 좀 어렵긴 하죠? 이때 좀 사람 많이 낚였습니다, 실제로. 비슷한 문제, 실제로. 그래서 중요한 건 여기다 6개월치 쓰는 게 제일 핵심이고, 내가 매입액이 있었다라고 하면 의제매입세 공제 받은 게 있었다라고 하면 당연히 매입액을 역으로 추정하라는 문제였어요. 그렇죠?